우리 동백이
다 똑같아요?
구석.
너무 좋고.
정말? 아, 똑같다.
그냥 똑같아. 그 뒤에 걸려. 저것도. 이쪽이가 지금 거기
아들도
응?
무지가 물이 묻어 있네.
엄청 많은 거지.
자, 복지리 밀복 동매운탕 복지리 복지리 밀복
옳지.
복지리 참복.
복지리 참복 25,000원.
오.
복지리 참복 15,000원.
응?
복지리 이거 15,000원. 그러니까
좋네, 복구.
얘는 쫄복. 그러니까 얘는 복복 중에서 얘는 쫄복으로 된 거, 얘는 밀복 복지리, 얘는 참복 복지리.
이건 팔하고
8화 45,000원. 얘는 저긴데 25,000원. 그러니까 우리 많이 먹는 밀복이고 이게 참복이면 복어가 비싸니까 가격이 아직 15,000원 뿐이야. 여기는 활어 같은 경우는 45,000원 저쪽이라.
그래서 어디 먹어?
그래서 뭐 먹을 건데?
밀복.
밀복?
이건
쫄복 먹을 사람.
이거
난 네가 뭐 조금 별로라니까.
아, 먹어봐.
무슨 말을 방금 싫어요.
없어.
<laughs> 일부 먹을래?
그러니까 일반적인 거 가운데가 원래 제일 좋은 건데 위도 아니고 밑에도 아니고.
아니, 내가 보니까 내미가 자네 제일 위.
몰라.
제일 여기서 자신 있는 거
아이 참나.
쫄복 먹어.
쫄복 먹어봤어.
먹어봤다고 했잖아요.
또 먹어.
그냥 먹으면
여기는 밀복 먹고.
나는 말복 먹는다니까.
복지리 여기
여기 하나 저기 빠졌어. 말복인지 뭔지 모르겠어.
첨복집인데 첨복 먹으러 가는데?
맞아. 참복 있네.
첨복은
참복은
오늘의 시비
첨복 저가 첨복 그 이거 찍어서.
참복지리 먹을 걸요 그럼?
아, 모르네.
응?
됐어.
아, 모르겠다.
끝났어.
끝났어.
원래 해장 숙주에 들어가는 선생이 어디 가는데? 아니, 다수결에 아니, 참복은 이따가 먹으면 돼.
선택권을 주면 안 돼. 아, 예, 예.
지금 속풀이.
아, 저녁에.
해장. 아침부터 좀 맛있는 거 먹으면
그러면, 그럼 내일 속풀이는 참복으로 해야겠다.
시장 가기 전에 시락국을 먹어야
시락국.
왜 저녁에 먹는
어떻게 저녁에는 고기를 먹고 회를 먹고
틀리지. 반찬. <laughs>
아, 그래, 그거부터 정하자. 저녁에 고기 쪽이야, 회 쪽이야?
어저께 먹었잖아.
무슨 회를 먹어?
어저께 뭐 거의 해.
어제는 낙지를 먹었지, 회를 안 먹었잖아.
아니 이렇게 다 회로 뭐 여러 가지 다 있는데 이렇게 해지 뭐.
아, 뭐 빠진 게 없어. 고루고루 나왔어. 고기도 있었잖아. 그렇지, 돼지고기. 내가 다 먹었어.
그래서 저녁은 뭐 먹을 건데?
없어,
얼른, 얼른.
여기 정해놓은 거 없었어? 원래?
아니, 찾아보고 써놓은 거 까먹었는데.
원래 사줘.
그걸 언제 먹어?
아니 거의 다 하는데 뭐.
나름대로 또 고민해서 써놓은 건데, 그게. 갑자기 동물을 내 저기를 써놨어.
뭐,
활어시장에서 해 먹으면 써놨다. 활어시.
근데 너 검색하면 실패한다. 일단 그거 하나만 꺼내고 딴 거만 있어. 빨리 검색해 일단. 검색을 빨리 해.
아니, 괜찮아. 시장 가서 먹어도 아까 얘기했잖아. 처음에만 이제 들어가서, 어, 야, 그 가격에, 그 가격 곱하기 하면은, 가격대는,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인당 얼마냐고 보고.
그래, 인당 5만 원, 인당 5만 원이면 회를 먹고 가면 여기 민수사라고 있어.
어.
거기서 회를 먹든, 아니면 고기를 먹든,
민수사가 뭘 있어? 고기 회도 있어?
거기 그냥 횟집.
근데 고기를 먹다는 거야. 아, 거기 딴 데 가서?
아니, 근데 이제 고기를 알아보는 게 고기 식당을 알아봐야지.
아, 근데
홍성도 아닌데 뭐 고기를
근데 어제 해조목 먹었잖아.
음.
어제 오늘 뭐 해본 같은데 육군 사야지.
또 뭐야?
아, 육군 가고 싶어?
아유, 또
응. 아니면 고군 가든지.
육군용에 졸라더라고.
아니, 뭐 고기는 아니래도 뭐 여기 뭐 저기 없어?
통영, 오,
내가 검색을.
주문했어?
여기는 주문 아까 했지.
그래? 주문했다.
여기 생선이 있으니까 생선이 막 구이나 뭐 그런 거 없어?
이런 여기 없으니까 회를 못 하겠어. 고기는 집에 가서 먹어.
여기 있어.
고기 두 마리
은혜 한우 숯불갈비가 소고기 집인데 100년짜리.
아, 내가 그때 찾았어, 그래서?
응. 이거 찾아놓고 하는 거야.
음,
소고기 숯불갈비.
음.
응. 그 은혜 한우 숯불갈비하고 그다음에 민수사하고 둘 중에 하나를 검색해본다고 그 민수사는 횟집. 그다음에 은혜 한우 숯불갈비는 소고기집.
그럼 고깃집 여기 해야 될 것 같은데 화로시장
어, 활어시장?
응. 고기는 비싸서 못 하니까.
활어시장은 있는데 활어시장 가면은 저기처럼 부장님처럼 어떻게 지나가다 활 낀 것 중에서 이렇게 고르면은 잡아서 예여가고 찍어서 사면 옆에서 이제 차려서 이렇게 먹는 데야.
응, 응, 응.
여기 해물 뚝배기 통영.
멍게 많이
뭐가 좋아요?
네?
어.
육군이야, 해군이야.
부산?
어.
육군은 나왔니 그냐 아까.
육군이야, 해군이야.
해군은 없잖아. 해군은.
여기는 해군이고 여기는 육군이야. 뭘 아세요?
어?
어.
먹던지.
공끝? 오리백숙 그럼?
진짜 유명한 게 뭐예요?
봤지?
다시 가지고.
별로 더 없는 것 같아.
여기 복지, 그다음에 여기 복국, 그 다음에 아까처럼 꿀빵, 그 다음에 김밥, 그 다음에 멍게비빔밥, 그 다음에 통영이니까 굴요리.
그런 거 말고 식당.
아니 이거 돼야 그 다음에 식당이 나오지. 그 정해요 식당이 나오기 전에.
아, 통영 밥상 있다. 통영 밥상.
그래요? 그냥 저기
갯벌 밥상.
뭐지? 아까 그 뭐야? 국 같은 거 제대로 해먹어야지.
너도 복지 여기 와서 보고.
이런 뭐
복요리?
너무 비싸서 못 먹어.
아, 그래서 우리 생각해야지 돼. 저기 고급 고급의 저기
아, 법률에다가 저기
뭐,
그래갖고 와 5, 60만 원이니까 나올걸?
뭐 찌개, 뭐 해, 뭐 이런 거 나오는 거 뭐 이런 거네.
그러면 취소. <laughs> 먹기가 세게 불러.
여기도 그게 비슷한데.
뭐 이런 거?
복회 찍으러
그렇지. 고기 좋다니까 고기.
아, 좋지. 고기 좀 들어있나?
아니 새로운 걸 이게 동네에서는 회도 먹고 고기도 먹고 그러니까 그래서 여기에 맞는 특산물
아, 그렇지. 아, 새로운 거 먹으려고? 참복,
아, 여기 투싼 이거 있다니까, 이거. 통영 밥상 갯벌. 막 이게 한식처럼 여러 가지 다 나오고 하는 거야.
다치에 조금 추가되네.
아니, 근데 여기 식사 위주로 구이, 뭐 이거 한식 그러니까 우리 서울에서 보면은 그 한정식 진짜 싼 한정식집 있잖아.
양만 한식.
그러니까 통영 왔으니까 굴요리 먹고 싶으면 향토집이라고 있어.
한식이라는.
그래.
굴찜, 굴요리, 향토집.
뭐, 이름 멍게 먹어야 돼. 멍게 먹어야 돼.
그럼 먹고 가야 돼.
간식을 먹어야 그냥
새끼 갖고 안 되지.
그래? 고기 먹고 그건 멍게도 먹어야지.
간식보다 회를 먹고.
향토집 찾아가 굴요리 찾아가.
아니, 봐봐. 여기 회도 나오고 다 나오잖아.
그러니까
굴밥도, 아니, 여기밥도 나오고.
아,
아니,
여러 개 말고 집중을 해야지. 하나로.
아 그거 그러면 회운정 쳐봐. 회운정. 회운정. 니바처럼 멍게비빔밥도 나오고 니바처럼 전복도 나오고 국도 나오고 뭐
저거 뭐라고 치라고?
회운정.
해운정?
내가 멍게 비빔밥 맛있게 먹었던 집 중에 하나.
거기 가야지.
근데 멍게 비빔밥 말고도 아까처럼 이렇게 나는 혼자 가서 그거밖에 먹을 거 없어.
해운정이지.
메뉴가 딱 그거 하나야. 근데 나머지 전부 2인 이상인데 정식 코스가 하나 아까처럼 이제 네 가지가 있어.
정식.
근데 내가
아, 여기 됐네.
이 집 가서 저기를 먹어보니까 밑반찬 이런 게 괜찮은 것 같아서 나머지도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갈치조림도 있고, 가리비버터구이도 있고,
멍게비.
멍게비빔밥을 먹어봤더니 멍게비빔밥도 괜찮고 밑반찬들이 괜찮게 느껴졌어.
전복 솥밥, 전복 솥밥,
어,
이름 뭐야? 통영이.
해운정.
회.
운정.
전복 솥밥도 있고, 버터구이도 있고, 전복 버터구이도 있고, 여기 메뉴가 너무 많은데, 여기.
음, 음. 근데 저기 두 개만 골라야 돼. 2인씩이 2인 이상씩 해야 되기 때문에.
1인.
그래서 혼자 먹을 수 있는 게 멍게비빔밥 같은 거 먹어본 거야. 왜냐면 나도 이제 집사람이랑
아니, 그러면 메뉴를 선택해서 이렇게 고르는 거야, 아니야?
아니,
2인 이상이니까 두
아니,
2인분이니까 둘, 둘.
개씩 고르는 거지.
아니, 아니. 아니, 멍게 정식이면 2인분, 복 2인분, 가리비 2인분, 이렇게 몇 가지 시키는 거야?
아니야, 이게 정식이니까 그렇게 세트로 이렇게 나오는 거지.
아,
적혀 있는 것도
아니, 정식은 솥밥하고 가리버터구이, 생선구이, 돼지고기, 곱창.
어. 그렇게 나오는 거지.
이렇게 나와.
옥상도 옆에서 회원들
뭐가? 응, 응. 알아, 길을 다 알아. 거기 어디 주차해야 될지도 알아, 나.
저 앞에 주차장이 뭐 큰 게 있구만.
거기는 한가대교 주차장이고, 여기 지하에다 있는 건데, 여긴 자리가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어.
꼭 가봐야 할 맛집. 예, 가봐야지.
구경만 하고
그러니까 구경을 하든 뭐 하든 가봐야 되지.
가보기만 하고 먹지는 않고.
그래서 지금 하면은, 그렇게 음식이 먹는데 여기를 보고서 집사람이랑 같이 가려고 골라놨어. 근데 골라놨는데, 그, 가가지고 음식 못할까봐 이제 먼저 가본 거야.
그러려면 좀 봐봐.
그 먼저 가서 먹을 수 있는 게 단품은 멍게비빔밥밖에 없어서 멍게비빔밥을 먹어봤지. 내가 좋아하니까. 근데, 어? 괜찮네? 얘 맛이 이 정도라면 나머지도 괜찮지 않을까라고 추측을 하는 거지. 멍게비빔밥이 단순한데, 단순해도 맛있게 하기 어렵거든. 그래서 간단한 요리가 맛있게 하기 어려운 거야.
아니, 그래서 이거 먹으면서 멍게국밥 하나 추가돼. 응?
거기 멍게 나 있어 그거 시키면 돼.
있어, 있어. 아니, 추가하는데,
얘랑 나랑은 멍게 비빔밥이 들어있는 하고 멍게가 안 들어있는 걸 시키는 거야.
아, 나는 멍게 먹는다니까.
어, 아 그럼 이렇게 먹으면 돼.
어우, 참, 왜 나를
<laughs> 이렇게 먹어. 우리 다른 거 나는 먹어봤으니까.
혼자, 아니, 먹을 수는 있다고 그랬어.
나 여기 와서 이제 멍게 비빔밥을 한 세 번 먹었어.
그지? 어저께.
그렇죠. 먹을 수는 있다고 치고.
먹을, 먹을 수 있다고 그랬어. 못 먹는 게 아니라.
근데 이런 데에도 멍게가 들어가는 거야?
뭐가?
해문정 여기 이건 없잖아.
여기 없지.
이건 없잖아.
기본 아니
이것도 없고 이것도 없고. 다 없잖아.
아니야, 멍게.
튀기다시도 주는 건 아닌가?
김밥만 있잖아. 여기는.
튀기다시도 아니야.
여기는 영양덮밥이고, 영양덮밥이고,
어. 갈치, 전복,
끓인 거네.
육회장, 반품으로.
그러면 명양도 하나씩 나눠 먹으면.
오메 멍게 있잖아, 멍게.
야, 있긴 나오네.
쨍.
궁전 나왔네.
그러죠.
사진에. 근데 그 사진은 원래 찍으려고 만든 거고 원래 한 장밖에 안 나와. 그 선별하고 가면 찍으라고 그러네.
정식에는 그게 나오네.
아, 여긴 4인분 누가 찍었네. 일부러.
그래서
그러니까 그거 볼 적에는 밥그릇 수로 보는 거야. 밥 봉지가 몇 개니까 찍어놓은 따라서
아니 그러고
네 개, 아, 4인분.
4인분이에요. 그렇지. 그렇게 딱, 그렇게 따져보면
그릇 똑같네, 이게.
블로그로 얘는 뭐 갈비조림 볶음 2인분, 가리비덮밥 전복튀김.
그래서 뭐라고 됐어. 여기 4인분 기준으로 찍어놓은 거예요. 2인분이고 반분 먹는다는 것도 이해를 잘해.
근데 고루고루 시켰네 이렇게. 가서 갈치조림, 볶다.